뭐야?
테디님 금화에서 놀던 사람이 팀운이 없다는 이유 하나로 다 이깅 할 수도
근데 좀 지- 지금 졸려요.
저 사람 악질이네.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긴 한데 뭐 그럴 수 있죠.
항상 응원할게요. 사랑합니다.
사실 뭐 팀은 없다고 다이아 이 가는 사람은 뭐 팀운으로 금화 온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앰비션이야.
정신 차려.
그- 근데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팀운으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우주가 내게 노래하고 있어!
여러분들, 테디도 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테디도 승강전에 갔어요.
안녕하세요. 클릭 딴 사람인데요. 진짜 금화 팀운으로 가셨나요?
여러분들, 테디 존나 잘하잖아.
아니라고요? 어쩌라고요? 응?
테디도 승강전에 갔어. 여러 번 갔어, 여러 번. 다이아 일을 팀원으로 못 갈 것 같아요?
아, 크크크크. 그래서 테디는 롤드컵 우승해봤냐고. 크크루 빙빵뽕뿡.
<laughs> 아, 테디 그래서 롤드컵 우승해봤냐고. 아, 진짜. 다이애나여가지고 엘리스 판테온 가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 다이애나가 워낙에 갱 잘 당하는 캐릭이잖아요? 이 다이애나 카운터는 갱이야, 갱. 미리갱 존나게 찔러야지. 뭐야, 톡톡 시작? 아, 근데 여기 부시 여기 되게 뻔했는데 일단 달려보자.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Come get some.
좋아요. 아, 그니까 이게 어 <laughs> 상대, 상대팀도 적당히를 모르네 이거. 이게 앨리스는 있잖아요. 안 될 것 같은 다이브도 되더라고요. 되게 안 될 것 같죠? 이거 됩니다.
아, 잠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작년에 맞딱 올해 뒷다.
살려주세요, 제발. 아니, 이거 이상하다.
아니 뭐야,
뭐야?
이거는 나는 잘한, 이거 뭐 제이스가 스킬 잘못 날렸나? 아니 이런다니까. 아니 이게 뭐 나 잘 못 봤어. 근데 잘 못 보긴 했는데 아니 될 것 같았는데 체력 쭉쭉쭉 빠지던데. top은 가지 말자 이제.
근데 웨이브가 좀 많긴 한데 이게 나야. 하지마! 하지마! 이씨! 일단 무난하게 가고 있긴 한데 이게 좀 더, 어, 좀 더 이득을 봐야 되는데. 아직 십 분밖에 안 됐어. 급할 필요 없어. 아직 내 데미지 잘 들어가. 깝치면 한번 갱하고 아니면 집 가고. 해도 되겠다 이거. 어? 음... 아주 어이가 없는 타이밍에 여기에 에코가 어, 자연스럽게 에코가 좀 사이온한테 그 사이온만 보였는데 분명히. 가자 bottom으로 판테온. 여기 여기 여기. 어, 조, 뭐야, 존나 빨리 도망갔어. 점멸 Q. 아, 까비. 어? 와, 진짜 실화냐? 우린 유리한 쪽으로 합시다. 우린 유리한 쪽으로. 뒤로 빼, 뒤로 빼. 아씨.
나 진짜 잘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다른 팀?
자, 이러면 에코는 현상금 퍼다 줘가지고 지금 어 내세울 수 있는 게 없죠? 드래곤 도로도 안 되고. 여기 지나가다 죽어라. 새끼 죽어라. 참. 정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막 돌아다니면 안 되지. 어, 이거 먹고 있다.
아니야, 진짜.
I'm magnet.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 어. 나 고치 맞췄으면 살았겠다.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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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빨려 들어온 것부터 하나씩 시원하게 던지죠. 시원하게 던지네 아주. 뭐야 이거. 깨버려 이거 그냥. 애송이 느려. 아, 이게 그 마음을 그냥 편안하게 먹고 상대편이 던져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여기서는 이길 확률이 높아지는군요. 제가 원래였으면은 저희가 조합이 엘리스 판테온이기 때문에 드래곤에서 오, 무조건 올인해야 돼 드래곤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던져줄 수도 있었겠지만 거기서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이거는 이길 확률이 매우 낮은 한타기 때문에 그냥 주고 제이스 성장시키고 기다리자 했더니 그냥 바로 그냥 사이온이 냅다 그냥 어 이거구만 이거구만 이기는 법을 깨달아버렸어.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laughs> 이런 젠장! 너무 어려운 미션이었다. 너무 잘하고 너무 잘하고. 어, 네트 빠졌다. 네트 빠졌다. 아이고, 아이고 네트가 빠져버렸네. 아이고. 나 진짜 할 만큼 했어. 이거 캐틀부터 저기 캐틀 필드라는데 저 캐틀부터 좀 잡아라. 나이스 샷. 나머지는 그냥 다 잔챙이들, 잔챙이 패잔병. 오케이.
한번님, 한번님 진짜 이 발언은 그동안에 태동을 위해 되었다라는 건 싫어합니다.
약간 제가 무리를 하긴 했지만 그만큼 값어치 있는 녀석이었어요.
한번님, 한번.
기가 막히다 그냥. 여기다 이 새끼야. 안 맞았네. 짧았다. 이걸 들어와? 잘하네. 근데 너 어떻게 살아나갈 건데? 못 살아나가 너. 망치 그냥. 속박! 지금 캐틀 노플일 텐데. 아, 네트 잘 쓰네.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아까 나랑 같이 썼어. 수은도 없고. 아.
어, 아, 이게 가인이 빠지네. 대, 뭐야, 얘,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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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노플, 얘 노플. Oh my god, oh my god. 아, 아, 안 돼, 안 돼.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어우, 캐틀 잘, 아니 뭐야, 엘리스 잘 컸다. 레벨 봐라. 성장형 엘리스, 성장형 엘리스. 어우, 좋아, 좋아.
시청자는 의원과 노동도 선호하는 팬들과
어우, 좋아, 좋아. 아이, 좋다. 가자. 케이틀린 나와봐. 풀콤보 매겨줄게. 어, 너네들 가고. 아, 이게 어, 나오질 않네. 진짜 판테온 미친 새끼들 타자는 왜 이렇게 빠른 거야?
테디피셜 팀운 없어서 그마에서 다 이승한 사람은 있을 수 없다.
아까 봤어, 이씨. 봤다고, 그거.
그런 사람 있다면 그 사람은 팀운으로 금화올라.
봤다고, 이씨. 아까 봤어. 야, 그래 내가 팀운이 좋아서 그 바에 갔겠냐?
때리는 아니어도 무한히 돼 있는 거 같은데 인정은 이 정도도 못했다 하면 되는 거야 형?
나 계속 그 자리에 내가 몇 달 동안 있었는데. 테디 어디 살아? 나 어디 사는지 알아.
홀차경 테디고 뭐고는 제이스가 치 크크.
되게 가까워. 그래서 택시 타고 오 분이면 가. 직접 가서 물어보고 싶다. 당신 그렇게 생각해? 당신도 승강전 갔잖아. 이거 봐요. 저는 항상 언제나 그랜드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마스터. 여기가 이게 이게 정상이고 지금이 팀운이 없는 거지. 이 데이터가 있는데 어떻게 운이 좋아가지고 그랜드 마스터에 갔다는 얘기를 합니까? 지금 제가 이, 지금이 지금이 지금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니 어쩌라고? 어쩌라고는 도네로 해.
어쩌라고요?
어? 어?